아, 여러분, 사랑한다의 반대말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사랑한다의 반대말. 사랑하지 않는다? 미워한다? 무관심하다? 사랑한다의 반대말은 사랑했었다라고 한답니다. 씁쓸하죠? 사랑했었다. 사랑했지만, 한때는 사랑했지만 지금은 결코 그렇지가 않다. 이제 너는 나에게, 또 당신에게 나는 이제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라는 걸 분명하게 표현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분명 과거에는 사랑했지만 그 과거와 오늘을 전혀 연결 짓지 않는 거죠. 완전한 단절을 표현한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어떻게 보면 그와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과거와 오늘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말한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뭐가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먼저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자, 뭐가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이제는 법의 통치를 받는 게 아니라 은혜의 통치를 받는다는 겁니다. 왜 죄를 고발하고 정죄하는 법의 통치를 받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죄가 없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와 같은 죄인이 법 아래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의 대가를 누가 다 받으셨기 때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을 죄의 그 모든 저주를 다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그분께서 이미 다 치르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무도 우리에게 법을 가지고 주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있다면, 우리가 이미 죄에 대하여 죽은 자라는 것을 믿고 있다면, 우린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예상되는 반론을 하나 언급하죠. 어떤 반론입니까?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않으니 이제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짓고 살아도 되는 거냐라는 반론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 바울은 결코 그럴 수 없다고 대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 그럴 수 없다는 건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지 않는다는 걸 말하지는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마침내 그럼으로써 내가 죄의 저주로부터 자유해졌다는 걸 믿지 않는다면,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육 절 말씀은 바로 이걸 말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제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걸, 그 믿음을 잘 지켜가야 한다는 걸, 가야 한다는 거죠. 사실 내가 은혜 아래에 있는 걸 믿고 있다면, 그걸 신뢰하면 나는 그 은혜에 응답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법 아래 있지 않으니 마음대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죄의 유혹이 있고 또 내가 혹 죄에 끌려다니더라도 너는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는 그 하나님의 선언을 내가 다시 붙든다면 그 순간 죄의 법이 내게 아무 힘을 미치지 못한다는 걸 내가 경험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내가 만일 아, 그렇구나, 어쩔 수가 없는 거구나, 나는 구제불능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아무 힘도 미치지 못하는구나 라고 하면 이 사람은 끝내 죄의 종으로 살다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와 믿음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내가 내 것으로 삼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하셨다는 것을 내가 용납하지 않으면, 다시 말해 내가 이미 의의 종이 되었다는 걸 신뢰하지 못한다면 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선언, 이 모험이 우리에게 현실로 다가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고 또 감사하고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스탠포드 교도소 실험이라는 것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어느 지하실을 교도소와 똑같이 세팅했습니다. 스물네 명의 대학생 중에 무작위로 나누어서 너는 간수의 역할을 하고 너는 당신은 수감자의 역할을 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예정된 실험 기간은 이 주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실험은 단 육 일 만에 중단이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간수의 역할을 담당한 사람들이 수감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그들의 인권을 유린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감자들은 거기에 반발하기도 했지만 나중엔 그 일을 그저 가만히 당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가면서 그 정도가 심해지니까 윤리적인 차원에서 문제가 제기가 되었고 이 실험은 계획된 일정을 채우지 못하고 일찍 중단될 수밖에 없었죠. 이 실험에서 확인한 건, 확인된 건 이것이었습니다. 역할과 상황에 따라 인간의 행동은 급격히 바뀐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는 간수가 아닌데, 실제로는 이들이 수감자들이 아닌데 또 실험 중이라는 걸 다 알고 있는데도 그런 역할이 부여되니까 상황을 그렇게 세팅해 놓으니까 자기가 그런 사람인 양 행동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라는 것이 그처럼 중요합니다. 내가 누구의 종이냐, 내가 누구의 자녀냐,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내가 어떻게 나를 생각하고 있고 나에 대해 어떻게 규정하고 있느냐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에 지대하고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팔 절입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의에게 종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뭘 바라보아야 할까요? 죄입니까? 의입니까? 죄를 바라볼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지나간, 이미 떠난 기차입니다. 이미 우리는 죄의 저주를 졸업했습니다. 이제는 앞에 놓여있는 길을 걸어가야죠. 다시 뒤를 돌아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서 이렇게 바울은 외칩니다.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고. 이제는 이라는 말이 여기서 중요하죠. 죄를 사랑했지만 이제는 죄를 사랑했었다가 되는 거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과거와 절연한 사람들, 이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늘로부터 새롭게 탄생한 사람인 겁니다. 새롭게 창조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앞에 계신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에 귀를 열고 귀를 기울이고 그분이 열어놓으신 그 길을 담대히 걸어 나아가야 합니다. 그게 바로 거룩함에 이르는 길입니다. 과거의 잘못, 과거의 영광을 바라보면 우린 이 길을 결코 갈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게 은혜 아래 있는 자가 마땅히 취해야 할 자세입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스스로 수치스러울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순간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그 가능성이 너에게 주어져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는 귀를 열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그 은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증언하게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우리의 잘함과 잘못함이라는 경험보다 크고 강하다는 것을 신뢰하겠습니다. 더 이상 옛사람의 습관과 옛사람의 만족을 추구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부끄러워하게 해주시고 그 끝이 사망이라는 진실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주님과 함께 거룩함의 열매를 맺어가길 기도하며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 연약함과 부족함을 통해서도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겠다 하시는 하나님, 이를 영광스럽게 여기고 또 감사히 우리의 삶으로 그 은혜에 응답하게 해주십시오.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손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의 삶을 주님 지켜주시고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만족이 차고 넘치게 해주십시오. 오늘 시작되는 경로대학 사역 위에 주의 영으로 좌정하여 주셔서 모든 경로대학 회원들이 주 안에서 평안하며 사랑의 교제와 나눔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